여러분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채경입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キラキラヒカル 채경 です. <laughs> 아, 그럼요.
채경 씨 그새 일본어가 많이 늘었네요.
제가 또 어제 몰래 조금 공부하다 잤습니다. <laughs> 네, 저는 오늘 돗토리현의 서부 요나고역 앞에 와 있습니다. 또 오늘은 어떤 핫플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채경이와 함께 돗토리 핫플 지금 바로 만나, 당장 만나, 고! ちょっとすいません. 혹시 어디 가고 계신 중인가요?
ええ、米子駅にこれから境港に行きます。
그럼 혹시 여기 요나고에 추천해 주실 만한 장소가 있을까요?
大山
大山ですかね。
아, 다이센!
だったらちょうど雪が積もってるから、雪に触れることができますね。
아, <gasps> 등산하는데 혹시 얼마나 걸려요?
そうですね。まあ、2、3時間もあれば。
この格好じゃ無理ですよ。
아, 우리 가고 싶어도 못 가나. 혹시 여기 사시나요?
はい。
아, 제가 여기 요나고 여행을 왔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장소가 있을까요?
大山って山が、
아, 야마.
そこが
혹시 거기 왕복 얼마나 걸려요?
5時間。
점점 느네요. 막 3시간, 4시간, 5시간. 누구 말이 맞는 거. 혹시 등산 말고는 그냥 밑에서 둘러봐도 예쁜가요?
行ったことないですか？
はい、ないです。まだ。
ぜひ。
まだは. 알겠습니다. 꼭 가볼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그러면 저희 추천 받았으니까 다이센으로 한번 가볼까요? 가자! 다이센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이 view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다이센이 큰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뜻이. 그래서 그런지 엄청 웅장하고 큰 것 같아요. 왔으니까 기념사진 한번. 사진 어떻게 찍어야 되지, 근데? 너무 우리 동네 산같이 찍히는데? <laughs> 너무 우리 서초동이야. MZ샷.
뭐요?
이렇게 하면 얼굴이 너무... 네, 저 이제 다 봤습니다, 여러분. 잘 봤습니다.
오늘도 미션 있어요. 잠깐만.
미션 있어요?
이 다이센 산에서 다나카 씨를 찾아야 돼요.
다나카요?
다나카.
다나카 여기 유튜브 열면 언니 <laughs> 있는데?
이 다이센에서 유명한 다나카가 있대요.
여기서 어떻게 다나카를 찾아요? 여기 올라가는데 5시간 걸린다는데? 저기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저기 가서 한번 물어보러 찾아보겠습니다. 다나카상. <laughs> 어, 애기 젖소다. 약간 여기 뭐 우유 이런 게 유명한가? 다나카 알아? 모른대, 모른대. 제 이름이 다나카 이런 거 아니겠죠?
헉, 여기가 더 예쁘네. 아, 이게 목장이에요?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가? 와, 너무 좋아. 다나카상이 여기 있나요? 다나카상? 진짜 다 퇴근 못해, 진짜. 다나카상이 어딨어? 어떻게 알아? 다나카상 보신 분. 안녕. 혹시 다나카 알아요? 어, 알아? 어딨어? 본 적 있어요? 모르는 거지. <laughs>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어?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샀어. 맛있었어요? おいしかった? 아, 다나카 모르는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 <laughs> 저 다나카는 모르겠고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맛있다고 하니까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아이스크림 一つ. <laughs> 우와. 오, 오! 우유 냄새. 먹어볼게요. 짜잔. 짜란. 와, 진짜 생 우유 맛 나요. 아, 진짜 맛있다. 고소해요. 엄청. 저희 엄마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저희 엄마 소프트크림 진짜, 소프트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거든요. 엄마, 나만 먹고 가네. 내가 더 맛있게 먹고 갈게.
같이 오자가 아니고 먹고 갈 거예요.
내가 맛있게 먹고 갈게. 다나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지 않을까요, 근데? 잘 살 것 같은데, 안 찾아도. 다나카상, お元気ですか? 어디 있어요? 여기서 다나카를 어떻게 찾아요? 이렇게 넓은데. 저게 제가 탈 자전거인가요? 오! 이런 배려를 또 다나카 또 편하게 찾으라고. 아, 정말. 다나카 만나기만 해. 아이, 가보자고! 야! 다나카! 다나카상! 아무도 없다. 다나카 어디 있어요? 이놈의 다나카. 다나카 저 지금 포기해요. 못 찾으면 집에 안 보내주실 건가요? 그리고 일단 여기서 다나카를 찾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지금 말이 안 되는 미션이라고요. 나 못해요, 이제. 다나카 없어. 다나카 못 찾아. 아, 이게 맞겠지? 안녕. 뭐 그렇게 맛있게 먹어? 안녕. 저 소리가 너무 좋다. 안녕.
아, 이거 염소 밥인가?
다나카한테 이거 주는 건가 보다. 다나카한테 이거 주는 건가 보다.
다나카한테 이걸 준다고요?
뭐요?
설마 쟤라고요? 에이, 진짜. 나 쟤 찾아서 지금. 얘가 왜 다나카예요? 제가 얘를 어떻게 찾아요? 말도 못하고 대답도 못하고. 그치? 듣기만 할 줄 아는데. 어머머, 기다려. 앉아. 소리 봐. 너 다나카야? 아이, 진짜. 아, 다나카. 다나카. 얘 찾았는데 얘를 뭐 이제 어떻게 해? 데려가요, 집에?
다나카는 일본에서 아주 흔한 성이에요.
얘 뭐 특별한 게 있나요?
특별한 게 없어요.
<laughs> 그럼 나는 왜 너를 찾은 거야? 어우, 다 먹었다 이거야 또. 다 먹었어. 아유, 뭐.
얘가 10년 동안 여기서 다나카하고 같이 다이센을 지키고 있어요.
아.
다나카さんに会うためにリフトに乗りに来ます。
오, 아니 근데 저도 한번 이제 봐서 그런지 다음에 만약에 오면 다나카 보러 오고 싶을 것 같아요. 너무 착해가지고.
リフトで上に上がったら、ここよりももっと綺麗な景色が見れます。
아, 네.
リフト따라오시죠。
안녕 다나카. 안녕. 아, 우와. <laughs> こんにちは. <laughs> 오, 예쁘다 뒤에. 우와, 오, 예쁘다. 와, 지금 빛 들어와서 엄청 예뻐요. <gasps> 천국 같아, 천국. 여기 리프트 타고 올라오니까 이제 돗토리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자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다이센 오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엄마랑 같이 오고 싶네요. 엄마가 과연, 저희 엄마가 근데 고소공포증 있어서 저거 못 타서 못 올라올 것 같아요. <laughs> 아마 밑에서 보고 좋다야 <laughs> 가자! 저 이제 배고파요. 밥 주실 거죠? 밥은 주셔야죠. 이렇게 고생했는데 맛있는 건 먹어야지. 밥 사주세요. 밥 먹으러 갑시다. 와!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つれづれワンプレートです。
はい. 너무 맛있어 보인다.
このつれづれワンプレートは、地元の農家さんから直接野菜を仕入れさせていただいて、はい。
はい. 오.
なのでこのワンプレートの中に大山町の食材がたくさん。
브라보. 다이센이 여기 다 듬뿍 담겨 있는 거네요. 그죠?
ねえねえねえ。
네. 제가 그럼 이제 다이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제가 지금 산 타고 왔잖아요. 그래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채소를 먹어보겠습니다.
오이인가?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이 뭔가 이 식감, 오도독 오도독한 아삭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 씹을 때. 우와, 짱 커. 유튜버의 또 마음가짐으로 초점. 아. 보통 닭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고 튀김옷도 약간 바삭바삭한 튀김옷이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튀김옷인 것 같아요. 다이센 하나, 다이센 둘, 다이센 와서 사실 이거 먹으면 다이센 다 먹은 거네요, 그죠? 밥도 맛있어. 찰져, 밥을. 살 수 있나, 쌀? 제가 이제 밥을 다 먹었는데 おすすめのデザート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しました。ブリュレチーズケーキです。
우와, 터치를 해주시는구나. 우와, 우와, 처음 봐, 이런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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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이렇게 직접 토치로 해주시는 거 처음 봐요. 우와. 뭐지? 넣는데 안 없어졌어요. <laughs> 치즈케이크가 약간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요, 입 안에서. 그래서 약간 저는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요, 안에 치즈 아이스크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다 먹고 가야지. 네.
사이드에 블랙 페퍼도 같이 있거든요. 맛이 질린다 싶으면 그 블랙 페퍼도 찍어서 드시면.
이거 기대되는데 뭔가? 그럼 제가 이거 블랙 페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무슨 맛이지? 잠깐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그냥 후추거든요, 맛은? 생각보다 이 달달한 치즈케이크랑 엄청 잘 어울려요, 이 향이. 더 술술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 사장님 말대로 단짠단짠.